Hi there everyone. 달려라제니쌤 제니입니다. 2023년 5월 10일에 실시한 4월 고3 영어 19번 심경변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5,000 has been deposited. 5,000달러가 입금이 되었다고요. 여기 has pp 그러면 능동인데요. Has been pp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수동이에요. 그래서 입금되다가 되죠. 그래서 5,000달러가 입금되었다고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I'll check it out now. 제가 지금 확인해 볼게요. Jerry Shaw hung up. 자, 전화를 끊었네요. With a smile on his face. 자, 미소를 띈 채 말이에요. 얼굴에. 그래서 humming에서 뭔가 흥얼거리면서. 지금 어때요? 돈을 입금이 됐잖아요. 지금 막 미소 짓고 기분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delighted 기쁜 괜찮고요. Anxious 뭔가 불안한 거 아니고 sympathetic 뭐 동정심이 있는 그런 거 아니고요. Grateful은 감사한 건데 이거는 조금 봐줄까요? 이거는 세모. <laughs> Confused 혼란스러운 거 아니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뒷부분에 panicked라고 해서 뭔가 뭐 어쩔 줄을 안 좋은 쪽으로 지금 어쩔 줄을 모르는 거, 패닉에 걸린 거인지 indifferent 무관심한 건지 정도만 하시면 되겠죠? 뭐 가운데쯤에 뭐 큰 따옴표도 있고 막 뉘어져 있고 난리가 났어. 이런 것만 빨리빨리 확인하면 되겠죠. Card not valid. Please see a teller. What? 이러네요. 지금 카드가 유효하지가 않아? 뭐 또 teller에게 문의하라고 뭐라고 하면서 My bonus was deposited just now. 내 보너스가 지금 막 입금되었다고 라고 해서 돈이 입금이 막 됐는데 카드가 유효하지 않대. 굉장히 어때? 뭐 패닉에 걸린 것 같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가볼게. What do you mean? 무슨 뜻이에요? I never did. 난 절대 그러지 않았어. It must be identity theft. 이거 틀림없이 신원 도용이야. 라고 yelled Jerry. 제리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His voice bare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죠. 그래서 그의 목소리가 거의 under control, 통제가 되지 않은 채로 라고 해서 정말 패닉에 걸린 거 맞죠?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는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빨리 19번 정리하시고 20번 내려가셔야 되고요. 저는 나머지 부분 마무리하고 내려갈게요. 자, 이거 분사구문 시작부터 이렇게 ing 붙이고 나갈 수 있고요. 뭐뭐 하면서 하면 돼요. 뭐뭐 뭐 동사로 그냥 허밍했다 해도 괜찮아요. 근데 뭐뭐 하면서라고 해도 괜찮아요. 어떻게 해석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허밍하면서 he headed to the bank. 은행으로 향해 갔죠. To withdraw. Withdraw는 출금하다죠. Some cash. 현금을 좀 출금하려고 이제 은행으로 갔습니다. He stopped at the ATM, inserted the card and entered his PIN. 이런 식으로 동사를 막 연결하면 안 돼요. 지금처럼 첫 번째 동사 썼고 두 번째 동사 썼으면 반드시 마지막 동사 앞에 and 써줘가지고 마무리를 지어줘야지 그냥 동사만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가 stopped at the ATM. ATM기에 멈춰 섰어. 그리고 inserted the card 두 번째 동사 카드를 집어넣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entered his PIN. 여기 PIN은 Personal Identification Number입니다. 그래서 비밀번호입니다. 자신의 비밀번호를 입력했습니다. 여기 ATM은요. Automated Teller Machine이에요. 그래서 자동화된 은행 창구, 그러니까 teller가 은행 창구 직원이잖아요. 그래서 은행 창구 직원의 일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계라는 뜻입니다. The screen flashed the message. 자, 화면이 막 번쩍 보여주었죠. 그 메시지를. 이게 유효하지 않다. teller에게 문의해라. 뭐라고 아까 했던 부분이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보너스가 입금됐는데 라고 하면서 이제 entering the bank, 은행에 들어가고 나서 뭐 제리가 말했다. 여기 은행에 들어가면서 뭐 말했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은행에 들어가고서 나서 물론 말했겠죠. 제리가 말을 해주었는데 그 teller에게 간접 목적어겠네요. What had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해 주었습니다. 지금 두 개의 목적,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를 오는 애죠. told가 말해주다니까요. She studied the screen and frowned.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and를 사이에 두고 studied, 그녀가 그 화면을 살펴보더니 and frowned, 찌푸렸다. 얼굴을 찌푸렸다. Mr. Shaw, Shaw 씨, your account, 이제 여러분 bank account죠. 이게 은행 계좌입니다. 당신의 계좌가 was closed, 해지가 됐어요. All your funds, 당신의 모든 그 펀드가, 그러니까 그 예금들이 were withdrawn. 여러분 withdraw는 출금하다죠. 이거의 과거분사형으로 수동태입니다. 당신의 모든 예금이 다 출금되었어요. 인출되었어요. When you closed it. 당신이 그 계좌를 해지시키실 때 다 출금되었어요. 라고 그녀가 말을 하니까 what? 이러면서 what do you mean? 하고 엄청 이제 패닉에 걸렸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19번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20번 문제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